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농막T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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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막TV 김학입니다. 안녕하세요. 농막TV 김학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다이아몬드입니다. 다이아몬드가 궁금하신 분은 오른쪽 위에 링크 참고하세요. 코리아 하우징 플라자의 대표 상품이라고 할 수 있는 제품이죠. 오늘 제품은 택지의 임시 창고로 신고된 합법적인 제품으로 보시다시피 콘크리트로 기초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의 첫 번째 키포인트는 바로 좁은 골목길입니다. 이 제품의 특징이 바로 좁은 길도 진입할 수 있는 다이어트 농막이라는 점이죠. 또한 두 번째 관전 포인트, 효도심이 가득한 손자 손녀들의 선물이라는 것. 내가 사드린 것도 아닌데 저도 아침부터 설레고 기쁘고 그렇더라고요. 오늘의 주인공이신 할머니께서도 나오시니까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응원의 메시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잠시 후 영상으로 확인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함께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공장에서 지금 상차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다이아몬드 첫 납품일입니다. 네, 다이아몬드의 특징이 바로 폭이 2.5m인데요. 오늘의 관전 포인트입니다. 바로 좁은 길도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사전 답사를 몇 차례 해봤는데 진입로가 좀 상당히 좁아요. 좌우측에 집이 있고 그런데 그런 길을 통과할 수 있다고 지금 판단이 내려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제품의 특징을 그대로 살린 아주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독특한 디자인이 실용성과 어우러진 다이아몬드 농막. 보이시나요? 하부에 우레탄 발포로 단열 성능을 높였습니다. 단열을 중시한 코리아 하우징 플라자의 농막. 좌우 전면 후면 지붕 바닥 두껍고 튼튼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멋진 농막이 과연 어떻게 진입을 하는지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4차선 도로 옆 좁은 골목길로 진입을 시작하였습니다. 보시다시피 좌우에 주택이 좁게 이어져 있고 전선줄과 통신선들이 늘어져 있어서 웬만한 크기의 농막은 진입이 절대 불가능한 곳이었습니다. 자칫하다간 상품의 훼손뿐만 아니라 주변 주택에도 피해를 입힐 수 있기 때문이죠. 이 좁은 길을 여유있게 지나갈 수 있는 이 자체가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참 대단한 일이거든요. 실제 많은 분들이 이런 진입시 문제 때문에 포기하는 경우를 많이 보았습니다. 이젠 포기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제 마지막 관문만 통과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집으로 설치되어 있는 전기선이 지붕에 걸리네요. 잠시 이웃께 양해를 구하고 고정선을 느슨하게 만든 후 통과합니다.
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동네 어르신들 구경하러 또 축하러 나와 계시네요.
네, 안착지는 여기고요. 네, 지게차로 작업을 할 거고요. 네, 지게차가 좀 대기 중에 있습니다. 네, 진입을 하면 그대로 꽂아서 안착할 겁니다.
안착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본 제품은 상황이 허락되면 이렇게 쉽게 지게차로도 가능합니다. 허락되는 상황이란 바로 보시다시피 바닥이 콘크리트로 되어 있을 때. 허나 대부분의 농막 놓는 곳은 농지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크레인을 사용하는 비용보다 월등히 저렴하기 때문에 하고는 싶어도 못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 점 또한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량 철골조로 지은 집이다 보니 무게 또한 만만치 않은데요. 6톤이 조금 넘었습니다. 나무 수호신이 있을 법한 은행나무를 며칠 전에 가지치기를 했는데 잘 받아주셔야 할 텐데요. 독특하지만 제법 그럴듯한 모양이 동네에서는 가장 최신식 건물이 들어서는 순간입니다. 최종적으로 수평을 맞춰봅니다.
네.
기초석을 미리 수평을 맞춰놓은 상태라 특별한 어려움 없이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아, 저거 맞아, 저거라는 거예요?
오랜 동안 있어야 할 집이기 때문에 최종적인 수평은 시간을 들여서 잡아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다 된 모양이네요. 지게차를 철수하고 있습니다.
뒷모습입니다. 꽤 오래된 은행나무가 딱 자리 잡고 있고요. 그 은행나무 밑에 아주 이쁘게 안착됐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아주 잘 어울리고요. 또 그늘을 만들어주고 있어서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마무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전기 연결을 지금 해주고 있고요.
네, 외벽 설명 좀 드리면, 예, 메탈 사이딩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메탈 사이딩. 예, 우레탄이 20mm가 발포가 되어 있어서 단열 방음의 효과가 있고요. 네, 보시다시피 몰딩재를 안에 상을 넣어서 이렇게 징크 패널로 마감을 해서 짱짱합니다. 네, 요건 다이아몬드에서 다락형이 없는 모델인데요. 전면창이 나 있고요. 그 다음에 외등이 두 개가 있고요. 네, 우측이 현관 입구입니다. 현관 입구. 네, 현관 입구는 하나목으로 마감을 해서 아주 포인트를 좀 줬고요. 네, 뒷모습 배관인데요. 정화조와 세면대, 여기가 개수대가 되겠고요. 전체 길이는 7.5m, 폭은 2.5m입니다. 네, 보셨다시피 전체적인 모양은 다이아몬드 형태로 돼 있어서 이름이 다이아몬드고요. 네, 후면창 중창이고요. 네, 싱크대 창호입니다. 네, 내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문 열고 들어오시면, 네, 우측에 화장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예, 바닥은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요. 좌변기, 그 다음에 세면대, 예, 대성 셀틱 온수기 30리터 설치되어 있습니다. 벽면은 으로 되어 있고요. 단열 방음에 좋습니다. 환하다. 내부를 보시면 층고가 3500이라서 굉장히 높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간접 조명이 좌우측에 마련되어 있고요. 중앙등 있고요. 그 다음에 우측에 이렇게 싱크대가 있습니다. 하부장과 상부장, 인조 대리석에 2구짜리 인덕션 마련되어 있고요. 중창이 마련되어 있고요. 네, 보시는 3m 쪽에 이렇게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미송나무로 포인트를 줬고요. 간접 조명 들어가 있고요. 보시다시피 TV와 그 다음에 선반으로 활용하시고 다락으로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네, 간접 조명 보시죠. 그 다음에 전면에 이렇게 대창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대창 시원하게. 다이아몬드 농막 내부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님 축하드려요.
아유, 감사합니다.
얼마나 좋으셔?
<laughs> 예.
가스바 이게 얼마 만에 새 집에서 살아보시는 건가?
<laughs>
50년도 넘는 거죠.
그러니까
60년 다 될 거, 60년도 넘지.
나는 지금 내가 다 기뻐. 사실
예.
그렇지. 우리 애도 기쁜데.
처음에 오셨을 때 꼭 해드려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들었는데 이게 또 한두 푼이 아니잖아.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근데도 어떻게 그래도 이렇게라도 이렇게 새 집에서 한번 살아보실 수 있는 게 얼마나 좋아요.
예. 예. 감사해요.
축하드려요. <laughs> 이제
<laughs> 감사합니다.
나무들이 그렇게 좋아서 더 좋아하잖아.
응, 응,
예, 이게 단열이 참 잘 돼 있고, 어머님도 여기 보시면 그래서 밑에 단열하고 벽체 단열도 두껍게 해서 했으니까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도 따뜻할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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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예.
그러니까는 걱정하지 마시고 아주
나 혼자 생각할 때, 아유, 괜히 나까장 귀찮게 하나보다 싶어서 혼자 있으면 참 솔직한 얘기가 울고 싶을 때도 있고 저기 할 때도 있고 그래서 내가 여기로 와서 있더니 우리 손주가 또 거기 와서 있다고 또 다시 해준다고 또.
예. 아, 그렇지. 참 이 손주가 너무 착하더라고.
<laughs> 응, 응. 깨끗하게 해준다고. 예, 얼마나 산다고 그 한인이라 그랬더니 할머니 하루 살아도 깨끗하게 해드린다고 그러고 그래.
건강하세요.
예, 아유, 감사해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